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오는데 주차장에 차 들어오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늦을까봐 정말 조마조마했는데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명탐정 코난에서 코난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김선혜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7년 만에 뵙습니다. 아, 보고 싶었다 너희들. <laughs> 보고 싶었다 쉐리. 네, 진입니다. 서윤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탐정 코난에서 아카이 슈이치 이상윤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이주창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년에 무대 인사로 뵙고 올해 연속으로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법원, 아무로 토오루, 후루야 레이 역할로 이번에는 법원으로 찾아뵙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박성태입니다.
이 자리에 오신 관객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과 이제 인사 같이 해주시고요. 이 영상 찍으시느라고 바쁘신 것 같은데 호응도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이번에 오랜만에 법원으로 찾아뵙게 됐고요. 정말 무대 인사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것도 흔치 않은데 이렇게 2년 연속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니까 뭔가 되게 감격스럽고 더 없는 영광입니다. 이번에는 물속에서 펼쳐지는 이야기, 그리고 지상, 그리고 하늘, 헬기 속에서도 여러 가지 장면들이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다채롭고 되게 화려한 여러 씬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앞서 진행자분께서 얘기해 주신 대로 찍으신 영상들 SNS나 이런 데에 홍보로 좀 많이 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오늘 재밌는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가 굉장히 많네요. 네, 명탐정 코난 흑철의 어영 개봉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비세계 탄환이 개봉을 해서 했지만은 이번에는 정말 검은 조직의 모든 인원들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흔치 않은 그런 장면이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7년 만에 작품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박성태 꼰대가 <laughs> 계속 이렇게 눈에 들어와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주 이번 작품 굉장히 스펙타클하고 볼거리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관람해 주시고요. 저는 개봉 후에 개인적으로 혼자 가서 관람을 할 예정인데, 오늘 보시고 또 개봉 후에 또 오시는 분들 혹시 극장에서 저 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저도 반갑게 화답하겠습니다. 그 시간이 되시면 같이 차라도 한잔 하시면서 우리 저기 코난의 세계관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토론해 볼까? <laughs> 네. 제가 답변이 약해요. 미안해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제 코난의 진짜 찐 팬들인 것 같은데 어느덧 극장판이 한 20, 지금 6회인가요? 그만큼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여러분들 아기 때부터 코난은 계속되었습니다. <laughs> 네, 코난이 일본에서 대단한 흥행을 지금 기록을 세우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그 많은 분들이 보셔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전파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기대하셔도 좋고요. 시사할 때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이게 음악이며 그리고 작화며 그리고 스토리며 이게 코난이 그 과학적 진보와 같이 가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죠? 어김없이 이번에도 같이 갑니다. 그리고 저희도 같이 갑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십시오. 보고 싶었다 너희들.
저 진짜 이 극장판 작년부터 계속 기다려왔고 언제나 쿠키 영상을 보면 그 다음 극장판을 항상 기다리는데 요번에 진짜 보고 싶었던 쉐리 작년에 들으면서 정말 1년을 꼬박 기다렸고 드디어 이 순간이 왔고요. 이번에 흑철의 어영이라는 작품에서는 사실 액션씬도 액션씬이지만 코난과 하이바라의 어떤 감정씬들이 좀 많이 있어요. 제가 하이바라에게 느끼는 감정, 또 하이바라가 저에 대한 감정들, 사랑의 감정이 아니고요. <laughs> 서로에 대한 어떤, 그치만 난 코아가 좋다? 물론 그치, 신랑이 좋은 분들도 있겠지만 어디 연인 사이로 코아가 좋다는 게 아니고 난 코난이니까 난 코아를 좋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어쨌든 코난과 하이바라의 서로에 대한 어떤 그 동병상련의 어떤 느낌들, 그런 감정들 여러분들 좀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저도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아까 이주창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개봉 때, 개봉하고 나면 이제 보러 갈 건데 어느 극장에서 저든 선배님들 누군가 보면 진짜 반갑게 와서 인사해 주시면 저희 무서운 사람들 아니에요.
<laughs> 인사 받아드릴 거고 사진도 찍어드릴 겁니다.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길 바라겠고, 영화 보신 후에 리뷰 많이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추첨 통해서 만화책 103권까지 정거 드리는 이벤트 푸짐하게 많이 하니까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참여해도 되나요?
참여해주세요. 저희 아주 상품이 진짜 푸짐하니까 투니무비 SNS도 많이 와주시고, 저희 박성태 성우님부터 진실은 언제나 하나 한번 돌리고 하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선혜 성우님이 마무리 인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각자 캐릭터 목소리로 해주세요.
네, 후루야 레이 버전이 되겠네요. 네? 아, 그거예요? <laughs> 네, 이는 <laughs> 이 나라야.
뭐를 하는 거? 진실은 언제나 하나를 하는 거예요? 그거 하는 거?
원하시는 대사 하셔도 되십니다.
네, 뭐 할까요? 사랑하는 습작 나이리. 또 하나 할까요? 반응이 약해서 떨어져라.
저 검은 바다 밑으로 영원히 잠들어라, 쉐리.
무서워. <laughs> 전 밝게 끝내겠습니다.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불가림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차렷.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할게요. 차렷.
차렷!
경례.
경례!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